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딩이 멜빵 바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바지 패턴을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디자인은 기본 멜빵 앞 가림 부분과 바지 그리고 주머니, 가슴 부위에는 사과의 자수를 놓을 예정이에요. 근데 음, 천이 무늬가 있어서 자수는 뺐어요. 허리 부분에 이렇게 주름이 들어간 형태의 바지입니다. 어깨끈이 허리 부분까지 내려오는 거고요. 바지 패턴이 있고요. 여기에 가슴 부위 부분만 더 추가된 형태인 거예요. 천에다가 패턴을 옮겨 그려주고요. 잘라서 준비해 줍니다. 가슴 패턴 부분과 앞 배 부분의 앞 중심선 부분이에요. 여기 부분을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뒤에 노란 천은 시접 처리를 깔끔하기 위한 안감이에요. 이 부분만 잘라서 준비해 줍니다. 이제 허리 부분에 밴딩으로 주름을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쭉 늘려가면서 바느질을 해주시면 주름이 잡아져요. 주름이 잡아진 상태이고요. 여기에 어깨끈을 멜빵 부분이죠. 만들 건데요. 너비 사 센티미터예요. 길이는 본인의 인형 사이즈에 맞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앞부분에 그리고 바지 뒷부분에 시침핀으로 고정, 고정을 해주신 후 안감으로 들어갈 천을 대고 바느질을 해주실 거예요. 겉면끼리 마주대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뒤집어주면 깔끔하게 시접 처리가 됐어요. 이제 엉덩이 부분 뒷중심선이에요. 뒷중심선에 바느질을 해주시고요. 오버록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바지 밑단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오버록을 처리해서 접어서 바느질을 해주셔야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두 번 접어서 바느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가랑이 부분만 바느질을 해주시면 완성이에요. 가랑이 부분도 오버록 처리를 해주시면 시접 정리가 끝나겠죠? 바지 통은 좀 더 넓게 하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아주 딱 맞게 만들었는데요. 이게 얇은 천이라서 좀 더 통 넓게 만들어 주시면 힙한 바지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시면 바지 하나가 완성입니다. 천에 무늬가 있는 거라 수는 생략했다고 했죠. 여기 뒷 중심선이 좀 보기 싫네요. 그래서 패턴 하나를 다시 만들어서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우선 우리 아이에게 입힌 모습이에요. 앞 중심선을 붙이고 뒷 중심선을 붙이고 해서 패턴을 변형해서 만들었어요. 앞 패턴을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패턴을 만들어줬습니다. 마찬가지로 뒷부분 바지를 뒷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겹쳐서 패턴을 만들었어요. 두 개의 패턴이 되었죠? 허리 부분을 시접을 접어서 바느질을 해주신 상태입니다. 이렇게 옷핀을 이용해서 밴드를, 고무줄 밴드죠? 넣어주시면 허리 부분, 뒷부분 허리 부분에 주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아까와는 다른 방식이죠. 이 옷핀은 옷을 살 때 택에 붙여있, 아, 택이 달려있는, 택에 달려있는 옷핀이에요. 택을 고정하기 위해서 해놓은 옷핀 아시죠? 이렇게 밴드를 밖으로 빼서 양쪽 끝을 바느질을 해서 고정해 주셔요. 그 후 다 바지 밑단에 시접 처리를 해주고 어깨 멜빵을 만들어, 만들어 주신 다음에 고정해 주실 거예요. 앞 가슴 부분이에요. 마찬가지로 시접 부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이런 안감을 준비했어요. 이렇게 해서 우선 바느질을 해줬고요.
이제 뒷부분에 바지와 연결해 주시면 돼요. 바지 옆선 부분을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시침핀을 잘 꽂아서 바느질을 해주시고 오버록 처리해서 시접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제 가, 가랑이 부분만 바느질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또 하나의 바지가 완성입니다. 어디 볼까요? 뒷부분이 깔끔한지요? 아까 부분보다는 좀 더 뒷부분이 깔끔하게 예쁘게 나왔죠? 이제 뒷부분의 허리에 멜빵을 달아주면 완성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